주식 환불 받아야 되는 사람 제 주변에 너무 많고요. 원금 다 바라지 않고 환불 받고 싶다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주식 환불 되나요, 안 되나요?
주식 환불은 됩니다.
제가 오늘은 진짜 그 주변에 억울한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이 주식도 환불이 된다는 소리를 듣고 왔어요, 변호사님.
음. 음. 아.
예를 들어서 당근마켓에서 좋다 그랬는데 꽂았어. 이거 환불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음.
근데 주식도 예를 들면 이제 핸드폰에 깔려있는 H2S, M2S가 그런 플랫폼, 뭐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라고 치면 거기서 중개했는데 물건 내가 중고로 사는 거잖아요, 주식도.
음.
새로 사는 거는 <laughs> 유상증자 받는 거고 아니면 신주 발행 받는 거고.
어.
그래서 중고로 주식 샀는데 좋다고 해서 샀는데 안 좋아.
음. 음.
그럼 환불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 집중적으로 정호정 변호사님께 한번 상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의식의 흐름대로.
<laughs> 네,
아, 저는 당연히 저를 으리으리하게 소개해 주실 줄 알았는데
네, 자기소개하기.
저는 정호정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니 그렇게 이름 석자만 얘기하는 거는 한문철 형님 정도 돼야 뭐 나는 소송이고 뭐 나 그냥 이거야 이 정도 가능한데 설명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 맞습니다.
예.
네, <laughs> 저는 지금 법무법인 대류가주에서 소속돼서 일하고 있는 파트너 변호사고요.
저는 잘 알지만.
지금 팀은 M&A 기업 자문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진짜 그 종이 장사들하고 거의 매일 <laughs> 대면하시는 자리 아닌가요?
네. 네, 높으신 분들을 많이 만나 뵙고 있습니다.
우리 정호정 변호사님은 사실 이렇게 매체에 많이 돌아다니면서 홍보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귀한 걸음 해주셨고요.
네.
예, 그리고 또 10대 로펌에 계시는 현직 파트너 변호사님이신데 오늘 진짜 주식 환불 받아야 되는 사람 제 주변에 너무 많고요. 진짜 올해 2024년에 주식 산 분들의 거의 90%는 뭐 금투세고 나발이고 내고 싶어도 낼 수가 없어.
네.
수익이 안 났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환불만 되면은 수수료 좀 띄워주더라도 원금 다 바라지 않고 환불 받고 싶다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음,
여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오늘 법알못인 저도 좀 공부 좀 해본다는 차원에서 상담 받아볼게요.
음.
자, 주식 환불 되나요, 안 되나요?
주식 환불은 경우에 따라서는 됩니다.
<laughs> 감독님 얼굴이 지금 살아났어.
충격. <laughs> 다덩, 두둥.
주식 환불이 경우에 따라서 가능하답니다.
근데 아주 제한적인 경우에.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어떤 근거에 따를까요?
근데 그 환불이라는 거를 지금 예를 드신 것처럼 뭐 당근마켓에서 <laughs> 네, 번개장터.
네, 번개장터. 복수로 둡시다, 우리.
네.
<laughs> 안전성을 위해서.
그렇게 환불을 받는 거는 저희가 뭐 전자상거래법상 제한 따라 가지고 그 규정에 따라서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뭐 7일 내에는 그 환불을 해주도록 돼 있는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법 규정에 근거한 건데 지금 금융소비자도 소비자다.
아, 그럼요.
음,
당연하지. 내 돈 주고 내가 주식 샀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금소법도 21년에 금소법이 도입됐잖아요. 네, 네.
금융소비자보호법. 네.
거기서도 사실 청약 철회 기간을 유사하게 뭐 7일, 14일, 15일 금융상품에 따라서 이렇게 두고 있기는 해요.
아, 좀 짧긴 짧다요.
네, 그게 굳이 따지자면은 환불인데, 음, 음.
그쵸? 네. 근데 주식 샀다가 7일 이내에 오르면 그냥 환불 안 하고 <laughs> 딱 6일 됐는데 떨어졌어. 그럼 아, 이거 지금 나 흙 파서 장사하는 줄 아냐고 말이야.
그러니까요.
빨리 환불 해내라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이제 그렇게는 안 되는 거고, 일반 주식은 사실 그런 대상이 아니고, 뭐 고단계 투자 신탁이라든지 고단계 뭐 일임 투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아주 좀 제한된 종목에 대해서 가능한 것이긴 해요.
네. 아, 그럼 어떤, 네. 아, 역시.
그런데다가 또 7일이라는 게 사실 짧잖아요.
그쵸. 예.
네, 그래서 그 7일 내에 뭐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그 우리가 꿈꾸는 그런 환불 제도는 없고 그게 있으면 제가 당장 전 재산을 올인해서
그래서 이제 그 주식 환불이라는 게 사실은 얘기하신 대로 금융 소비자도 소비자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 뭐 플랫폼법 이거 관련해서 사실 증권사 HTS, MTS로 저는 플랫폼법의 적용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네. 음, 네.
왜냐면 중개하고 수수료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식을 아예 환불받기 위해서 지금까지 한번 소송이라도 하신 그런 사례가 있거나, 아니면 보통 어떤 상장 종목이 상장 폐지 가기 전에 뭐 거래 정지 들어갔을 때 주주들 뭐 집단 소송 같은 거 가는데 그런 데서 좀 긍정적인 케이스가 있었나요?
네. 음. 사실 저희는 증권, 그 집단 소송 자체가 활성화가 안 돼 있잖아요.
네.
제가 뭐 예전에 한국사법정책연구원에서 나온 발간된 자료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보면 저희가 이제 증권 집단 소송 제도 자체는 2005년부터 도입은 됐었거든요.
네.
근데 2023년 말 기준으로 19년이잖아요. 그러면 19년 동안 12건, 이 허가된 사례가 12건이에요, 12건.
그쵸.
예.
아, 진짜, 예.
정말 적은 거거든요. 예, 그렇게 피해는 사실 계속해서 그 집단적인 피해는 일어나잖아요. 뭐 라임 사태도 그렇고, 옵티머스 사태도 그렇고 너무 많은데 사실 그거 자체가 활성화되기가 어려운 게 저희가 집단 소송을 하려면은 허가를 먼저 받아야 되거든요.
네.
이 집단 소송을 해도 좋다.
네.
이거 자체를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최근에 그 아실 수도 있는데 STX 각하 최종 그 상고심에서 각하 결정이 최근에 났어요.
예.
근데 그게 10년 만에 난 거예요.
야.
근데 그 10년이라는 거는 <laughs> 소송을 해도 되냐 안 되냐의 결정 기간이 그만큼 걸린 겁니다.
그동안에 <laughs>
그러니까 아, 사실 제도적으로 예, 쉽지가 않죠. 네,
그러면 만약에 이제 그 변호사님 정말 가까운 지인이나 친척 중에 흔히 말하는 작전주 잘못 들어갔다가 거래 정지 맞아가지고 돈 왕창 물린 케이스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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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떤 방법을 권하시겠어요?
근데 일단 증권 집단 소송을 지금 개정하자는 움직임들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사실, 네, 요즘에 그런 도입 논의들은 계속 있는 거고, 제가 읽었다는 그 사법정책연구원 보고서도 이제 그런 도입 논의를 하면서 이제 국가 정책적으로 연구를 한 거고, 상당히 이제 연구가 진척은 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좀 제도가 도입되면 try를 많이 변호사들이 해야 된다고 봐요. 네.
아.
저희 회사도 제가 입사했을 무렵에 키코 사태 아시나요?
네.
네, 그 소송을 막 하고 있었어요. 결과가 뭐 좀 좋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try를 그 변호사들이 로펌들이 좀 많이 그 앞장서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뭐 이례적으로 막 그 법원에서 인정받는 케이스가 생기고 그런 판례가 쭉 따라오고.
네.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어떠세요? 그 외국 사례 많이 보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 금융 소비자들에 대한 보호가 해외에 비해서 어떤 수준인가요?
네. 해외에 비해서 수준이 낮죠. 다들 그렇게 <laughs> 다 낮죠.
네.
다들 그렇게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아까 금소법 얘기 드릴 때 제가 뭐 청약 철회권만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거는 일반 뭐 쿠팡 취소 이런 거랑 비교해서 제가 쉽게 말씀드린 거고, 그 만약에 권유하는 과정에서 뭐 사기성이 들어갔다든가 아니면은 저희가 뭐 설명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다던가 뭐 이런 경우에 위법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해지권도 들어있어요.
네. 네. 네.
예, 예.
진짜요?
그러니까 그런 조항도 있는데 그게 활성화가 안 돼 있으니까 실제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 거죠.
못 봤어요, 저는. 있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제도를 도입해 놨어도 활성화가 되도록 try도 좀 많이 해야 되고 법원도 좀 전향적으로 받아주고 그런 태도가 좀 필요합니다.
아.
네.
이제 주식은 예, 유상증자를 처음에 들어가서 받거나 아니면 공모주에 들어가는 게 아니면 다 중고거래잖아요.
네.
누군가가 판 걸 제가 이제 사는 건데 신주를 제가 직접 그 돈 주고 발행을 받았을 때는 오히려 약간 사측에서 책임을 져야 되지 않나.
아, 네.
실제로 이제 네이버 자회사 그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나스닥에 상장했는데 상장하자마자 첫 번째 분기 실적이 완전 박살이 났어요.
음, 네. 음,
근데 미국 <laughs> 월가 사람들은 참지 않죠.
그쵸.
거기 소액주주들 참지 않아요.
네.
바로 이제 그 로펌에서 집단 소송 들어갔는데 거기 이제 보니까 IPO 단계에서 뭐 고지를 해야 되는 사항 몇 개 빠진 게 있어가지고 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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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은 뭐 하나 잡아내면 그냥 <laughs> 예, 예, 그냥 징벌을 때려버리잖아요.
징벌적인 손해배상이 있기 때문에. 네, 네.
그야말로 예, 그 정말 금융치료.
음, 음,
그래서 지금 막 그 거의 네이버 자체적으로 막 예, 고민이 깊을 정도로 그렇다고 하는데 솔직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음,
올해 상장한 뭐 대어급들이라고 하면은 뭐 백종원 형님의 더본코리아부터 해가지고 뭐 예, HD 계열사 많이 상장했는데 지금 거의 80%가 공모가 밑으로 떨어졌어요. 이거는 상장한 지 1년도 안 돼서 이렇게 됐다는 거는 사실 사측의 책임이 있지 않나.
음.
새 주식 판 거는 회사에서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게요.
거기에 약간 선관 의무까지는 바라지 않고 약간 환불에 대한 의미는 좀 있나요?
아니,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렇게 하죠. 그 제도적으로 그걸 담지하는 방법은 증권신고서나 이제 투자설명서에 그 공시 의무를 통해서 일단 그걸 달성하게 하려고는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공시 범위 같은 것도 이제 확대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계속 논의가 나오고 있고 지금 개정안도 발의가 돼 있는 걸로 알고, 근데 좀 약간 이런 문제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실제로 뭐 조사 결과 같은 걸 보면 공시되어 있는, 그러니까 금감원에서 지금 전자공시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 공시 자료를 실제로 보면서 투자를 하는 투자자가 정말 극소수고, 만약 <laughs> 우리 뭐 저조차도 그러니까 정말 극소수고, 네.
아유, 나 그런 건 모르겠고 <laughs> 사람들이 다 그래. 나 그런 거 난 몰라.
네.
난 봐도 모르겠고 하여튼 이거 뭐 올라 안 올라 <laughs> 이렇게.
맞아요. 그 정말 극소수고, 사실 정보 자체를 제대로 본인께서 보고 투자를 하는 경우도 사실 좀 드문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그러니까 리딩방이 성행하는 거고, 누가 좀 찝어주기를 희망하고 이런 심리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바쁜 와중에 이제 투자도 병행하는 거다 보니까. 근데 그래서 저는 제가 런던고라니 채널을 사랑하기도 하고, 진짜 좋은 일을 하신다고 생각도 하는 게, 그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정보를 이렇게 내일 뉴스로 제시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거기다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그 무엇도 팔질 않아요.
네. 음.
대부분의 경제 유튜버라는 사람들이 뭐 경제를 다룬다 그러면서 종목 몇 개 추천해주다가 한 10개 중에 하나 오르면 내가 맞췄지 않냐고 막 자랑하면서 바로 구독자, 해제 모드 팔아먹으면서 바로 구독자 한 5만 명 정도 되면 그때부터 약을 팔기 시작합니다.
해체. 해체. 음, 그렇군요.
유료 강의, 책, 그 다음에 무슨 회원가입비 받고 리딩방 같은 거 열어요.
음,
제가 그걸 안 하려고 지금까지는 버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타 채널하고 어떤 충돌이 생길 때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어떤 섹터나 종목에 대해서 나는 이거 너무 과열이라고 본다.
음,
하지만 그쪽에서는 네가 그러니까 돈을 못 번다.
음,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래서 어떤 다른 채널들하고 어떤 이해관계 충돌이 일어날 때 그쪽은 이제 유료 가입을 한 회원들은 약간 충성도가 있고 또 매몰 비용이라는 게 또 있어가지고 그쵸.
아, 음, 심리적으로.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정말 마음만 <laughs> 있는 분들, 샤이 고라니가 많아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각종 소송과 법적 시비를 다 이겨냈습니다.
음.
변호사님 아시죠? 그동안 어려운 정말
이쯤에서 미담 얘기해도 될까요?
네.
<laughs> 아니, 제가 <laughs> 런던고라니님이 진짜 진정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이거 언제였는지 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왜 저한테 한번 연락하셔가지고 그 채널들에서 너무 투자자분들, 순진한 분들을 이렇게 선동해가지고 되게 어떤 그 당시에 꼭지에 있는 주식을 이렇게 권해가지고 많은 분들 피해를 입혔는데 내가 대표로 한번 소송을 하면 안 되겠냐 이렇게 물으신 적이 있어요.
바로 더. 천천히 천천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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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바로 동학 개미운동의 거의 끝물 시절. 그쵸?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런 요건을 갖추고 집단 소송이라는 게 허가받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좀 어렵긴 어려워요 하고 말씀드려서 되게 미안했는데 그런데 어쨌든 전화 끊고 제가 생각한 게, 아, 진짜 이렇게 내일처럼 나서가지고 뭐 구독자분들이든 다른 여러 투자자분들 위해 가지고 하는 분이 있으시다니 라고 생각해서.
맞아요. 아니요, 뭐. 네. 근데 진짜 동학개미 운동에 대해서 저는 동학개미 운동이 한창 그런 표현 자체가 매스컴에 돌아다닐 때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네. 네. 음,
항상 그런 어떤 밈이 만들어졌을 때가 제일 위험한 시기가 많았고, 저는 그래서 동학개미 운동에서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 96,800원이 바로 그때 고점이었는데 그때도 96,000원이 비싸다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었고요.
음, 음,
증권사 리서치 센터든 아니면 그 보통 얘기하는 마바라들 <laughs> 주식 장사치들도 다 삼성전자 10만 원은 이제 지지선이 될 겁니다.
음.
돌파는 당연하고 이제 그게 제일 저점이 될 겁니다.
그랬어요. 네.
라고 코스피가 4,300까지 간다고 그 난리 칠 때 제가 이제 KBS 라디오에 나가서 동학개미 운동은 17세기 네덜란드 튤립 버블 이후 최악의 금융 실패 사례로 남을 겁니다. 라고 하니까 그 KBS 라디오 측에서도 다 증권사 운용사 <laughs> 협찬 광고 받고, 그다음에 거기 나오는 사람들 대부분 주식 사라는 사람들인데 내가 찬물을 끼얹은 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섭외도 안 되고, 그래서 혼자 방구석에서 <laughs> 내 런던고라니 유튜브만 했는데 정말 불과 1년도 안 가서 예, 소름 끼치게도 그런 현실이 일어났고요.
음, 음,
제 주변에서 진짜 그런 뭐 주식이나 아니면 어떤 그런 정말 그 원금 보장이 안 되는 그런 투자에 익숙하지도 않은 은행 예금만 하던 그런 분들까지도 다 주식 투자에 뛰어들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포모에 막 그 가스라이팅에 막 시달리다가 결국은 다 그 양떼 효과라고 하죠.
음.
그냥 훅 쏠려가지고 다 저쪽으로 이제 예, 쏟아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았어요. 그때 이제 변호사님께서 뭐 상담도 해주셨는데 저하고의 좀 인연을 근데 한번 쉬어가는 타임으로다가 얘기를 해주실까요?
네. 갑자기요?
<laughs> 아, 왜냐면 지금 구독자님들이 저는 원래 그 콜라보를 전혀 하지 않고요.
갑자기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끔가다 이제 게스트분들 모시는데 그 저한테 되게 의미 있는 분들이 항상 나오셔서 이 변호사님은 누굴까 또 이제 뭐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말씀드리면 그때 이 정호정 변호사님이 사법연수원 거의 마지막 해에 검사 15로 생활하실 때 국회에 있는 법사위 어떤 의원실에 검사 15로 나오셨습니다.
네. 음. 네.
그때 제 이제 지인들이 어떤 모임에서 이제 저를 초대해가지고 그 모임에 갔다 처음 뵙게 됐고, 그때는 이제 저는 증권사 이사, 뭐 거의 기회주의자의 어떤 끝판왕 <laughs> 시절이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대단하셨죠. 제가 감히 말을 걸 수가 없었어요. 30대 상장사 이사라고 계셨어요, 그때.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네,
<laughs> 그런 분이십니다.
제 첫인상은 어땠나요, 그때?
첫인상은 거물. 그때는 어마어마했죠. 30대 후반의 상장사 이사님은 진짜 처음 만난 거였고, 그런 케이스가 많이 없잖아요, 진짜로.
네. 아니, 거기다 이제 증권사 리서치 센터에도 애널리스트도 하고 있고.
네, 너무 화려하셨죠.
예.
네, 오늘 입으신 옷처럼 화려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사람들 보는 사람마다 너 왜 다 큰 애가 아동복 입고 다니냐고.
항상 명품만 입으시는.
아유, 아니에요. 명품 파괴자고요. 네, 그래서 하여튼 그때 당시에 많은 일을 하고 있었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네이버에 제 이름을 치면 하루에 막 4개씩 내가 쓴 컬럼, 내가 한 방송, 그 다음에 오후에 내가 발간한 리서치 자료, 그 다음에 우리 회사 홍보 자료.
그렇게 될 만한 분이셨죠. 네.
근데 그때가 이제 저의 어떤 기회주의자 어떤 전성기 시절이었고, 당시 몸무게 이제 98kg 나가다가,
<laughs> 몸무게도 전성기셨군요.
예, 거의 탐욕과 어떤 그 욕망이 거의 끝을 달리던 시절이었어요.